소노펠리체 CC입니다.
위험하니까 카트 손잡이 잡아주시고 그라운드 내려.
어, 난리 안 잡아서 다행이다.
하지 않다 그지?
제가 잘 쳐서 무인 카트로 살짝 걷고 있어요. 음.
얘들아 공에 집중해라.
치고 와라.
이것도 100 나왔다.
아, 진짜 못생겼어.
와!
와, 나이스!
샷.
짠 한번 해야지. 아이고.
자, 짠. 식염 포도당이 뭐야? 당, 당 떨어지면 먹으라고?
땀 많이 흘리면, 어, 아니, 땀 많이 흘리면 식염이 소금이잖아.
응, 포도당.
소금 포도당?
뭘
너
쟤 저렇게 맨날 이 티 높이 맞추고 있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? 이렇게. 이렇게 대고 맞추.
근데 그렇게 빼앗겠지.
그니까.
잘하, 잘하는 거야.
너무 잘했어. 어? 아니야.
아, 티 그렇게 꽂는 거 잘한다고.
어. 너무 정확하다, 얘.
잠시만요.
안 정확했죠?
옆으로 누웠어. 아, 그, 댄이 그렇게 가르쳤나 보다.
그렇지. 아, 나쁘지 않아.
어디 갔지?
야, 이게.
이게 우측으로 가긴 했는데 뜨는 게 이게 지금까지 티를 낮게 꽂아서 그래요. 네, 티 살짝만 높여주고
그렇게 열심히 맞추더니. <laughs> 아니, 아, 네.
아빠는 이 정도.
이렇게 돼 있잖아요. 대각선으로 돼 있...
교육받는 김민씨.
내가 조금 더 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돼.
어, 나 빼.
조금 덜 맞았는데 괜찮아요. 잘 갔습니다.
음. 어.
어, 샷.
동치.
좋았어!
어, 샷.
Good shot!
어, 놀지 마라, 놀지 마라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일단 쪽.
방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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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긴다.
오, 어?
안 빠졌을 수도.
가보자.
가볼게요. 어, 이번에 되게 잘 맞아서 거리 되게 많이 나왔어요.
그러니까.
심지어 내가 찍었어.
거리 200 이상 나온 겁니다.
오.
좋아하긴 해.
빵카가. 또, 또 같은 건데. 가자.
몸 이제 일어나네요. 힘들어서.
시그니처 홀 사막.
다시 하나 더.
끝났습니다. 똥이 다 터졌고 아 너무 힘들다.